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가락전자 주식회사에서 음향연구팀에서 설계를 하고 있는 주요한 대리라고 합니다. 네, 방송음향 전문회사입니다.
아, 아,
되게 유익한 정보들이 많았어요. 저는 이제 원래 그냥 음향, 영상 또는 뭐 이제 AV 이렇게 표현하고 또 PA, 전관방송 이런 쪽으로 원래 주로 하는 설계자인데, 이제는 그런 거 이외에도 사실 같이 뭐 CCTV가 같이 한다든지 어떤 다른 사업들이 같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
아, 네.
또 통신 공정에서 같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그런 부분의 지식이 조금 아무래도 전문성이 덜하다 보니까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것들에 대한 정보들이 되게 저한테는 하나하나가 다 유익했어요.
음,
일단 그 스마트 시티를 제일 처음으로 들었는데, 그 플랫폼에 붙는 그런 뭐 공정들, 그런 다양한 분야들에 대한 얘기들이 제일 좀 인상이 깊었고, 그냥 단어나 대충의 어떤 그런 개념에 대해서는 들은 적이 있는데, 뭐 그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어느 현장에서 진행이 되는지, 또 그런 플랫폼에는 어떤 어떤 게 들어가는지 상세하게 알지는 못했거든요.
네. 음, 음, 음,
그런 것들을 이번에 알려주셔서 되게 좀 유익했던 것 같아요.
어,
저희도 이제 입찰이나 뭐 설계나 이런 것들을 진행하면서 VMS나 CCTV 설계들을 간혹 할 때가 있는데, 그런 것들을 다 통틀어서 하나의 어떤 플랫폼으로 만든다는 것 자체가 되게 저한테는 좀 인상이 깊고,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공부하고 더 전문성을 높여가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. 어,
제가 또 이제 음향업자다 보니까 마이크 같은 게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더 집중하기가 쉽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<laughs>